ayam itu ayam ini apa ini itu oh, ini. ayam sama apa yang nah, ini rentang ya iya. Yeah. mau rentang Dan... Dan... The... Dan... The... Dan... Dan... 최소한한 달은 기다려야 된대. 아나 진짜 웨딩 이거 반지 하자고 한두세달 전부터 얘기했는데 지금 한3주 정도 남았는데 지금 주문하면은 반지 못 받는 거 아니야 한 달이면 쉽 쉽지 않아요 반지 만드는 게. 근데 일단은 2주 정도면 만들 수있다데 하나 찾긴 찾았어 이제 레벨 2에 보고서는 여기가 괜찮으면 여기서 하고 아니면은 아까 2주면 된다고 했던데 거기서 하면 될것 같아 아, 겁나게 피곤하다 아. 왜냐면 저기 주얼리 샵이 너무 불이 밝잖아요. 밝은데다가 막 밝은 것도 막 보니까는 아눈아프 하루하루가 피곤해 연속이냐. 저는 일단 반지 찾느라고 좀 재미 있는데 남자친구는 어젯밤에 잠을 못 자서 늘 그랬듯이 되게 피곤하대요. 재미도 없나봐. 반지는 일단 저기서 본거는 레이어드링이야 레이어드링 근데 레이어드링 할수 있을지 모르겠어 좀 비싸 반지가 비싸 만화. 많아. 많아 찐찐? 완전 도아똑같 찐찐? 음... 야약 띠약 까딱냐? 란탈이 좋아 랜탈이 좋아요? 난탈이좋아 어? Naik satu lagi deh. mau? mau kesini? Mau. Masihlah. Lebih dua ya. 오늘 좋아 사마지요그지가 프렌드, 서운데요무서운데 저희 지금 반지 무다가 여기 스서운데요는데 갑자기 학교 친구들을 봤요장얘요했자기 얘기했어 어, 같이 안가? 오~~ 아, 그 무슨 길이야 베이야자난 응? 아빠 나만? 자난남만아요 나디. 하산우든하산우든 자, 나하산누든이라고 거기 진짜 루포가 영수결까지 이렇게 많았는데 반지는 많아요. 근데 다한 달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 그래가지고 시간은 많이 보냈는데 잘못샀고요 <laughs> 지금 레벨 21에 와서 한세 군데. 나디 그나 버려진 곳 어디가야? 그중에 한 곳에서 지금 좀 괜찮은 거봤어딱 마음에 드는데 비싸요. 역시 좋고 이쁜 거는 비싸. 그래서 잠깐 생각하려고 스타벅스 왔어 멘붕이야. 너무 비싸서 나찜찐 찐냐 말? 심각하게 생각해봐야겠다. Du mal que manda, baby Mal que manda, Mal 분리하자. 어? 분리. 응. 나디. 응. 저기 미스팅. 응. 그럼 그러면 반지를 예약하러 가야겠어요. 결정했어. Jangan pakai meresap Tadi, sini, baby Kacau dia Artinya, mungkin mengalami inflasi atau? Enggak sih, cuma untuk belian yang terdapat di GIA ini. Tapi ya, patternnya bagus. Sekilas kayak ya, tidak ada diamond. Tapi ukirannya bagus, ya, tapi yang tapi saya untuk suka. Dibandingkan cantik. yang ini, eh dibandingkan hmm. yang ini, saya lebih suka ukirannya ini. ini ah, tapi sayangku lebih suka ini, right? Bisa hmm. apa tulisan lagi? Iya, right? 배고파 죽어가지고 반지 보는데 한 6시간 걸린 것 같아. 밥 먹으러 왔어요 아, 힘들다. 오늘 진짜 짜배기다. 짜배! 짜백.